자, 지금 의문의 사건과 이를 중심으로 모인 4명의 인물들이 등장을 합니다. 과연 어떻게 얽히고 설키게 되는지 저희가 수사 보드로 한 번에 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어요. 만나보시죠. 네, 자, 형사, 브로커, 검사부터 강남 한복판에서 사라진 클럽 에이스까지 이렇게 네 분이 과연 어떤 이유로 엮이게 되는 건지 굉장히 궁금증을 자아내는데요. 한 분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동우 형사. 이 표정이랑 이 눈빛만 봐도 형사 그 자체. 조우진 씨, 강동우 어떤 인물인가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그야말로 정의감으로 똘똘 뭉쳐진 그런 인물이고요. 실종 사건을 하나 만나면서 좌천된 상태에서 다시 강남에 복귀를 하게 되는데 이 사건을 좀 해결하려고 할수록 소용돌이에 오히려 휘말리게 되는, 더 해결하려고 하는 그 의지를 더 불태우게 되는 마치 불과도 같은 그런 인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제 감독님하고 같이 상의해서 이제 더 추가한 거는 가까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
네. 현실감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가까이 함께 두고 싶은 그런 어른, 그런 느낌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할 수 있어요. 예.
내 옆에 좀 있었으면 하는 우리 어른, 예, 그런 정의감 넘치는 그런 인물이 강동우인데, 사실 조우진 씨는 이제 전작들을 보면 정말 그 싱크로율 100%의 모습을 늘 보여주시는데, 이번에도 강동우가 되기 위해서 그 리얼감을 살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좀 어떻게 준비를 하셨나요? 중점을 어디에 뒀는지.
일단 좀 친근하면서도 정감도 있는 그런 요즘 아저씨? <laughs> 요아정이라고 요새 많이 유행을 한다더라고요.
요하죠.
예. 거기에 좀 부합을 하려고 노력을 <laughs> 했던 것 같고요. 외형적으로는 또 좀 묵직했으면 좋겠다라는 감독님 direction이 있으셔가지고 고3 때 이후로 최고 몸무게를 경신을 했어요.
좀 묵직함을 외형적으로도 보여주기 위해서.
네, 살크업, 벌크업 다 했고요. 그런 저라는 배우의 모습, 보지 못했던 모습을 강남 비사이드에서 외형부터 여러분들께서 좀 만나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야, 여러분, 조우진 씨가 표현하는 묵직한 요아정. 우리는 요아정을 다른 식으로 사용하는데, 예, 또 다른 요아정이 탄생을 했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으로 우리 지창욱 씨. 스스로 용의자가 된 브로커. 굉장히 궁금증을 자극하는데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일단 그 강남 이면에서 활동하고 있는 아주 악명 높은 브로커고요. 그 안에서 굉장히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는 인물인데 제이하고의 어떤 관계로 인해서 제이를 계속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그러면서 또 이제 강동우라는 인물을 만나서 또 점점
휘말리니까.
휘말려가고 사건이 진행되면서 더 무언가 계속 변해가는 그런 인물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윤기로 역할이죠.
네.
아니, 저는 놀라운 게 지창욱 씨는 기자님들도 다들 인정하시겠지만 저 눈이 정말 약간 소의 눈 같기도 하고 강아지의 눈 같기도 하고 보면 너무 순수 그 자체인데 이번에 윤기로 눈을 갈아 끼웠어요. 완전히 다른 눈을 보여줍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저것은 이제 그 분장팀과 조명 촬영팀이 있기 때문에 네.
모두 그분들 덕이다.
네, 아니 그럼요. 네.
아니, 근데 또 연기는 우리 지창욱 씨가 해냈는데 이 윤기로 역할을 위해서 사실 연기도 연기지만 외형적으로 보이는 스타일링도 신경을 많이 쓰셨죠. 얘기 좀 해주시죠.
일단 뭔가 강남 그 이면에 되게 치열하게 살아가는, 정말 그 어떻게 보면은 바닥에서 살아가는 그 인물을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의상부터 사실 분장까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실 극중 윤기로의 얼굴을 보면 거의 멀쩡한 얼굴이 없을 만큼 항상 상처투성인데, 그만큼 이 친구가 뭔가 평소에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어디서 누군가와 싸우고 있는지 약간 이런 것들을 좀 계속 표현해주고 싶어서 조금 상처를 계속 설정해서 갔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약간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랑 함께 있을 때 일반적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뭔가 좀 위험해 보이거나 정말 좀 이상한 사람 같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의상 같은 것도 좀 제가 평소에 입는 것보다 훨씬 더 센 의상으로 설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기로의 그 이전 서사를 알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위해서 노력하셨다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여러분 우리가 알던 봄날 햇살이 아닙니다. 하윤경 씨, 봄날 햇살은 어디 간 겁니까? 전혀 다른 인물이 지금 있는데 민서진 어떤 인물인가요?
네, 민서진은 연줄도 없고 백도 없는 평검사인데 승진을 하고 싶고 성공을 하고 싶은 야망을 가진 인물인데요.
하지만 검사로서의 신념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사람이어서 이 검사가 과연 어떤 속내를 가지고 있는지는 되게 보이지 않는, 그래서 가장 의문스러울 수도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의문스러울 수 있는 그런 캐릭터, 검사 역을 맡았는데 하윤경 씨가 사실은 이 전작들에서 의사도 하셨고요. 변호사도 하셨어요. 그리고 이번에 검사입니다. 이 정도 되면 이제 뭐 전문직 전문 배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검사 캐릭터의 리얼리티를 좀 살리기 위해서 자문을 굉장히 많이 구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실제로 이제 검찰에 재직하셨던 분들 뵙고 검찰의 문화가 어떤지, 그리고 검사들은 어떤 일을 주로 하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많이 여쭤봤었고, 그리고 그래서 스타일링 같은 것도 실제로 검사분들은 되게 무채색 계열을 많이 입으시고 이렇게 화려한 착장은 하지 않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많이 참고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니까 딕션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게 느껴지던데요. 딱딱 들어오던데요.
네, 제가 그 민서진이라는 캐릭터가 사실은 말을 많이 하는 캐릭터는 아니지만 한 번 말할 때는 굉장히 어려운 말을 하거나 길게 말하는 그런 캐릭터인데 <laughs> 그 한 줄 한 줄이 소중해서 되게 <laughs> 꼭꼭 씹어서 열심히 말했던 것 같습니다.
꼭꼭 씹어서 대사를 할, 예, 하윤경 씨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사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이 세 인물은 이분을 찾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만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제이 캐릭터, 김형서 배우, 제이 어떤 인물인가요?
일단 과거도 미래도 모르는 미스터리에 쌓여있는 그런 클럽 에이스라는 아이고요. 되게 불안해 보이고 그런 아이입니다. 이거 스포가 될지도 모를 것 같아가지고 말을 엄청 조심하게 되는데.
지금 아무 얘기도 안 하셨는데요.
네, 정말
그냥 불안해 보인다고만 얘기를 했는데요.
굉장히 불안하고 키는, 네.
예, 지금 굉장히 불안해 보이시는데요. 예, 괜찮으세요?
저번에 한번 GV 할 때 말 실수를 해가지고 스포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되게 조심하게 되는데, 그래서 뒤에서 한 3번 정도 들었거든요.
예.
스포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이 모든 사건의 시작이 되는 어떤 행동을 한 사람이고요. 죄인도 아닌데 죄인처럼 뭔가 쫓기게 되는 그런 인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이는 제이의 모든 것이 궁금해요. 왜냐하면 강남 한복판에서 갑자기 사라졌어요. 그리고 이들이 모두 제이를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김형서 배우는 지금 여기서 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조심스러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사건의 중요한 키를 쥐고 있는 인물이 아닐까 싶은데, 그렇다면 뭐 스포 때문에 말씀하시기 어려우실 테니까 시청자분들이 제이의 어떤 부분을 좀 주목해서 봐줬으면 좋겠다. 그거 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느꼈던 게 그 자그마한 쥐도 정말 먹이 사슬 정말 많이 아래에 있는 쥐도 이렇게 너무
궁지에 몰리면,
궁지에 몰리면 이렇게 깨문다라는 그런
속담이 있죠.
속담이 되게 좀 잘 맞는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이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이것도 약간 힌트가 될 것 같기도 하면서 더 의문을 낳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지금 심하게 얽혔는데, 네, 좋습니다. 정면 봐주세요.
우리끼리 조용히 팀플레이 하기 좋잖아.
그 더러운 커넥션 전부 세상에 폭로될 겁니다.
찾아야지 우리 애들 건네줄.